반갑습니다. 세상만사 모든 이야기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앞바다에 위치한 알카트라즈 교도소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교도소 중 하나로 꼽힙니다. 상어가 출몰하고 바다로 둘러싸인 외딴 섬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범죄자들을 가두기에 이상적인 장소로 꼽힙니다. 최소 36명의 수감자가 탈옥을 시도하다 사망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 한 명의 수감자도 교도소와 거친 바다를 통과하지 못했으나 1962년 6월 세 사람이 탈옥에 성공합니다. 탈옥을 성공한 그들을 현재까지 체포하지 못한 FBI는 2018년 1월 탈옥수가 55년 만에 한 통의 편지를 보내면서 논란과 충격을 일으켰습니다. 탈옥은 어떻게 성공했으며 탈옥수는 어디에 살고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고 보안 수준의 이 감옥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하고 무서운 사람들을 가두고 격리하기 위해 멀리 외딴 섬에 지어졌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노련한 사기꾼과 폭력적인 흉악범들이 이곳에 수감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3명의 수감자가 이런 최고 보안 교도소에서 탈옥을 감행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차가운 바다를 살아서 나왔다는 것 자체가 믿기지 않을 것입니다. 공식 기록에 따르면 3명의 수감자가 바다에서 사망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최근 한 통의 편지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탈옥을 준비하고 모든 계획은 프랭크리 모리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전과가 많은 범죄자이자 영리하고 숙련된 진짜 범죄자였습니다. 11살의 어린 나이에 고아가 된 그는 성장 과정이 순탄치 않았고 힘든 방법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다혈질이었던 그는 13살 어린 나이에 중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뛰어난 두뇌를 가진 그의 운명은 알카트라즈 교도소 대탈옥 사건의 주모자로 악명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프랭크리 모리스는 10대 시절 범죄를 여러 차례 저지른 후 전국의 여러 교도소에서 복역했습니다. 그는 은행 강도죄로 10년형을 선고받고 루이지애나 주립 교도소 복역 중 첫 번째 탈옥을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체포되어 유명한 알카트라즈 교도소로 보내졌고 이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는 첫 번째 탈옥이 연습 라운드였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놀라운 탈옥 실화 스토리는 지금부터입니다. 프랭크리 모리스는 바위섬이라고 알려진 알카트라즈로 끌려간 후 클라렌스와 존 앵글린의 형제를 만나게 되었고 그들은 결국 그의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세 사람은 앨런 웨스트라는 사람과 함께 4인조 팀을 결성하게 됩니다. 클라렌스와 존 앵글린 형제는 원래 조지아 출신이었지만 플로리다에서 일하기 위해 이주했습니다. 그러나 1956년 은행 강도 혐의로 체포된 것입니다.
또한 앵글린 형제는 알카트라즈에 수감되기 전까지 여러 차례 애틀랜타 교도소에서 탈옥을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하며 불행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끝없는 탈옥 시도로 결국 이들은 알카트라즈로 이송되었고 그곳에서 프랭크 리 모리스와 앨런 웨스트를 만난 것입니다. 네 사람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감옥에서 탈옥이라는 계획과 목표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교도관을 피해 감방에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한 놀라운 경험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감옥에서 나와 헤엄쳐서 해안까지 가겠다는 계획 자체는 매우 간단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거의 불가능한 것으로 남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36명의 수감자가 탈옥을 시도하다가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탈옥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모든 경험과 전문 지식을 총동원해야 하고 수감자들 사이에 놀라운 수준의 신뢰와 충성도를 구축해야 합니다. 다른 수감자들로부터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성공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치광이와 천재 사이의 차이는 한 끗 차이였고 그들은 아슬아슬한 차이를 기꺼이 감내하고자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4명의 죄수 모두 애틀랜타 교도소에서 복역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신뢰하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같은 지역 출신이기 때문에 서로를 친구로 여겼거나 알고 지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서로 가까운 감방에 갇힌 네 남자에게 주어진 것은 유명한 탈옥을 계획할 시간뿐이었습니다. 이 계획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모을 수 있는 모든 두뇌 능력과 자원이 필요했습니다. 다행히도 감옥의 수감자들은 옷, 가구, 신발을 만드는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지능적이고 창의적인 사람들이 탈옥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데 사용할 수 있는 상당한 양의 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사람은 비폭력 범죄로 알카트라즈에 수감되었기 때문에 교도관들이 그다지 관심을 갖지 않았고 눈에 띄지 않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네 사람은 점진적으로 계획을 실행까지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감방에서 벗어나 자신의 부재가 들통날 것을 염려하여 실물 크기의 인형을 만들어 침대 위에 올려놓는 작업을 했습니다. 당시의 교도관은 오늘날의 교도관처럼 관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잡히면 그 자리에서 총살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임무가 있었기 때문에 계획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앵글린 형제는 4명의 수감자 모두의 가짜 머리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교도소 내 이발소에서 가져온 머리카락, 화장지를 사용하여 머리를 만들었습니다. 모리스는 뗏목과 구명조끼처럼 부풀어 오르는 보트를 만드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성공적인 플롯을 완성하기 위해 모든 구성 요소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밤 오후 5시 30분부터 9시까지 수감자들은 환기 시스템에 접근하기 위해 각자의 감방에 있는 벽을 물리적으로 긁어내야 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훔친 숟가락이나 공장에서 주운 나무 조각을 이용해 벽을 긁어낸 흙을 버려야 했습니다. 이 작업은 하루에 몇 시간씩 매일 미세하게 벽을 긁어내는 것이기에 몇 주 혹은 몇 달이 걸릴지 가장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운이 좋았는지 1960년대 알카트라즈 교도소는 이미 노후된 시설로 소금물이 벽을 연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 사실을 깨닫고 언제 어디를 긁어내야 쉬운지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장 약한 부분을 긁어내는 것이 점점 더 쉬워졌고 굳건해 보이던 벽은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1960년대 교도소 개혁으로 수감자들이 방에서 악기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프랭크리 모리스는 매일 밤 큰 소리로 아코디언을 연주하여 벽을 뚫는 소음을 차단했습니다. 그의 팀이 점점 더 깊숙이 파고들자 그는 매일 밤 더 큰 소리로 연주했습니다. 다른 수감자들도 짜증이 났을 테지만 아마도 그들에게는 크게 신경 쓰이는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벽 안쪽에는 파이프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보안이 취약한 통로가 있었습니다. 감방 위의 환기구 통로는 이들에게 보안으로부터 자유로운 공간이었습니다. 그들은 벽돌을 부수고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넓게 만든 다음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또한 지붕에 오르기 쉬운 통로를 발견하고 완벽한 탈옥이 될 수 있다고 기뻐했습니다. 1962년 5월 그들은 마침내 각자의 감방벽을 뚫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구멍은 몇 달 동안 긁어낸 끝에 겨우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작았지만 몸이 빠져나가기 적당합니다. 50벌의 우비를 바느질하고 붙여서 비닐보트와 구명조끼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탈옥에 성공한 최초가 되거나 실패한 죄수가 될 것입니다. 알카트라즈 교도소에서의 삶은 죽음보다 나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목숨을 건 도박을 감행했고 탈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두 달 뒤인 6월 마침내 완전한 물품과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때 전체 계획이 혼란에 빠질 수 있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모리스와 형제들은 쉽게 구멍을 뚫었지만 네 번째 멤버인 앨런 웨스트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앨런은 적절한 크기를 만들었다고 생각했지만 계산을 잘못한 것 같았습니다.
앨런이 마무리하기를 몇 달 동안 기다렸으나 다른 3명은 조바심을 냈습니다. 그를 도와주려 했지만 실패한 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그를 두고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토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남겨진 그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운이 좋았던 3명은 한 명을 남겨두고 떠나는 것이 수많은 난관 중에서 가장 어려운 난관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명의 무게만큼 가벼워져 비닐보트가 원활하게 항해하는 확률이 더 높아졌습니다. 모리스와 두 형제는 30피트 높이의 배관을 타고 지붕으로 올라가 감방 옥상까지 쉽게 올라갔습니다. 무려 100피트 높이의 옥상에 올라서자 아드레날린이 최고조에 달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교도소 밖으로 나가는 배관을 타고 서서히 하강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해안가에 도착 후 비닐보트에 펌프질을 했습니다. 이것이 프랭크리 모리스와 앵글린 형제의 소식이 다시는 들리지 않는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그날 밤 11시 30분경에 바다로 떠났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 날 아침 섬 전체에 경보가 울렸습니다. 이런 일은 전례가 없던 일이었고 세 사람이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는지 아니면 물에 빠져 익사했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세 명의 탈출이 성공적이었다는 소식을 들은 앨런 웨스트는 뒤늦게 탈출에 나섭니다. 하지만 그는 타고 갈 비닐보트가 없었습니다. 앨런 웨스트는 감방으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죽음의 위험을 감수할 만한 용기가 없었습니다. 웨스트는 탈옥 후 교도관에게 모든 사실을 말했으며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에 대해 알고 있는 전부입니다. 앨런 웨스트의 말에 따르면 육지 해안에 도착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고 옷과 차량을 훔친 후 모두 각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교도관들은 과연 그의 말을 믿었을까요? 샌프란시스코 경찰은 세 남자가 차량을 훔칠 것이라는 앨런 웨스트의 말을 듣고 경계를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차량 절도 사건이 발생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의 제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 시점에서 의문점은 그들이 해안에 도달하려는 시도에 실패한 것일까? 아니면 경찰을 혼동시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꾸며낸 연막에 불과한 것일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죄수들이 탈출에 성공한 것을 보고 경찰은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수색 당시 물속에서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것은 죄수들이 탈출에 성공했음을 시사합니다. 그들의 소지품과 개인 물품이 몇 점 발견되었지만 시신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도망자들이 바다에서 살아남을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차가운 바닷물에서 20분 정도만 있어도 기능이 완전히 정지됩니다. 탈옥 한 달 후 화물선 직원이 금문교 17마일 떨어진 곳에 시체를 목격했다고 신고했습니다.
그는 시신이 알카트라즈 탈주범과 동일한 옷을 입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시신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FBI는 1979년 이 사건을 17년 만에 공식적으로 종결했습니다. 수감자들이 바다에서 익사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했는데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미국 연방보안관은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감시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 연구팀은 당시 해류가 수감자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으며 수감자들이 생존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2014년에 발표했습니다. 2015년에 방송된 히스토리 채널 다큐멘터리에서 앵글린 형제의 생존에 대한 추가 증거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들의 가족은 필체가 일치하는 크리스마스 카드를 받았습니다. 1975년 브라질에서 보내온 형제의 사진을 본 포렌식 전문가들은 형제들이 맞다고 동의했습니다. 놀랍게도 형제는 브라질로 건너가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앵글린 형제가 생존했음을 시사하는 또 다른 강력한 증거가 있습니다. 앵글린 형제의 형 로버트는 임종 직전 1963년부터 87년까지 두 형제와 연락을 주고받았으나 연락이 끊겼다고 고백했습니다. 2013년 샌프란시스코 경찰국에 존 앵글린으로 추정되는 한 사람의 편지가 접수된 사실이 2018년 1월에 공개되었습니다. FBI는 이 사건을 공식적으로 재수사했으며 3명 중 적어도 1명을 체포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편지가 발송된 지 5년이 지날 때까지 FBI가 감추고 있었던 것이 사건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더욱 커졌습니다. 편지 내용은 탈옥을 성공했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충격적이었습니다. 편지에는 죄수들의 탈출과 행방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존 앵글린입니다. 1962년 6월 저는 동생 클라렌스와 프랭크 모리스와 함께 알카트라즈에서 탈옥했습니다. 저는 83살이고 암에 걸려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날 밤 우리 모두 목표를 달성했지만 아슬아슬했습니다. 프랭크는 2008년 10월에 사망했습니다. 그의 무덤은 아르헨티나의 다른 이름으로 묻혀 있습니다. 제 동생은 2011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편지 후반부에 자신을 존 앵글린이라고 밝히며 탈출 후 몇 년 동안 자신이 어디에 살고 있었는지 밝혔습니다.
탈옥은 정직하고 진실된 사실입니다. 저는 7년 동안 노스다코타주 미노트에서 살았으며 1년은 다코타주 북부에서 살았습니다.
BBC는 편지를 분석한 결과 탈옥 이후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상당 기간 살아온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편지에는 현재 캘리포니아 남부에 살고 있다고 적혀 있었는데 이는 그가 도망친 곳에서 불과 몇 마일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탈옥 사건의 주범 중 한 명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다는 뜻일까요? 그는 자신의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 않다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말년에 감옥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FBI가 조건에 동의했을까요? 편지의 끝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경찰이 TV에 공표하고 제가 1년 이상 감옥에 가지 않으며 치료를 받는 것을 약속한다면 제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려주기 위해 다시 답장을 보내겠습니다. 이건 농담이 아닙니다.
그러나 경찰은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 이 사람이 진짜 존인지 확인하기 위해 포렌식 검사를 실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말년에 접어든 노인이 왜 감옥에 가려고 할까요? 경찰은 가능한 모든 정보를 손에 넣으려고 시도했습니다. FBI는 편지에 남아있을 수 있는 DNA의 흔적이 있는지 면밀히 조사했습니다. 필체가 이전에 발송된 편지와 일치하는지, 지문이 있는지 면밀히 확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FBI의 의도나 정확한 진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FBI는 이들이 탈출 후 생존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공식 성명은 편지가 가짜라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도 이들이 실제로 무사히 살아있는지 여부는 누구도 확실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모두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의 생사 여부를 뒷받침할 만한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관련법에 의해 이들이 99세가 되는 해인 2030년까지 사건은 종결되지 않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 남성들이 지금까지 살았다면 그들은 각각 98세, 94세, 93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도주 후 최장 55년 동안 생존했다면 도망 중이긴 했지만 인생의 절반 이상을 자유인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리스와 앵글린 형제들의 탈옥 사건 이후에도 웨스트는 출소 후 여러 범죄를 저질렀으며 1978년 12월 21일 49세의 나이로 급성 복막염으로 사망했습니다. 또한 탈옥 사건이 일어난 지 겨우 1년 만에 알카트라즈 교도소는 폐쇄되었으며 이유는 교도소의 위치상 유지비가 너무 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2008년 디스커버리 채널은 탈옥의 성공을 알아보기 위해 똑같은 시도를 했으며 바다가 잠잠하고 바다의 조류를 잘 안다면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사건을 소재로 영화도 나왔는데 바로 클린트 이스트우드 주연의 알카트라즈 탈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